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정말 난데없이 핫딜이 떴는데요. 오늘 펄어비스 주식이 폭락했다고 이렇게 또 핫딜을 띄워주시네요. 풍요의 상자인데요. 누가 풍요롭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풍요의 상자 자주 떴던 핫딜입니다. 핫딜 효율을 자주 뜨는 조르다인이 남긴 상자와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핫딜은 절대 웬만하면 안 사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풍요의 상자는 4개 판매를 하고 있고요. 4개를 모두 구매하시게 되면 만펄이 들게 됩니다. 만펄로 이제 돌파 복구권 4만장, 모험의 증표 6만 개, 혼돈의 결정 1000개, 그리고 여신의 눈물 8000개, 그리고 광휘의 성수 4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여신의 눈물은 이제 한 입장권 2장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600펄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를 봤을 때 그냥 딱 가성비는 괜찮다, 그냥 무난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돌파복구권의 수량이 좀 아쉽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조만간 핫딜이 연달아 많이 열릴 거기 때문에 비추천드립니다. 이제 자주 뜨는 조르다인이랑 비교했을 경우에 조르다인도 동일하게 2500 블랙펄에 판매가 되고 있고 4개까지 구매가 가능한 것도 동일한데요. 크게 이제 풍요의 상자와 다른 것은 돌파복구권이 이것은 6만 장이고 모험의 증표가 4만 개입니다. 그래서 완전 반대죠. 풍요의 상자는 돌보기 4만 장, 모증이 6만 개. 얘는 돌보기 6만 장, 모증이 4만 개. 요렇게 이제 크게 차이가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모험의 증표로도 충분히 투력을 많이 올릴 수도 있고 하지만 사실 장비 강화, 연금석 강화라든지 모든 강화에 있어서 돌파 복구권의 값어치가 훨씬 더 크고 구하기 힘든 재화이기 때문에 저는 같은 가격이라면 조르다인은 훨씬 더 가성비가 좋고 훌륭한 핫딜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와 마찬가지로 혼돈의 결정도 여기는 1000개인데 조르다인은 2000개를 주고 있고요. 이것은 돌파 지원 선택 상자를 선택했을 시입니다. 그리고 아크람 40개를 주고 있고 여기는 이제 여신의 눈물과 광휘의 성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확정적으로 주는 재화들만 비교를 해봐도 이 돌파 복구권의 양 차이가 있고 혼돈의 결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르다인 핫딜이 훨씬 더 좋은 핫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제 성수가 또 급하고 또 나는 모험의 증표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또 펄적인 여유가 있다고 하면 오늘 핫딜을 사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상하는 핫딜은 여러분 너무나도 많습니다. 4월 30일 월말 핫딜 예상하고요. 5월 1일은 월초 핫딜, 그리고 5월 5일은 어버이날 핫딜, 5월 8일은 어버이날 핫딜, 이런 식으로 기념일들과 월말 월초가 조만간 연달아 있기 때문에 오늘 핫딜은 진짜 펄이 뭐 2만 펄, 3만 펄 아니면 매일매일 1일 펄 결제를 통해서 펄을 주기적으로 확정적으로 수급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오늘 핫딜은 좀 패스하시는 게 좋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풍요의 상자는 가성비가 괜찮은 핫딜이긴 하지만 최근에 떴던 핫딜인 조르다인과 비교시에 돌파 복구권의 수량이 현저히 좀 적기 때문에 조르다인보다는 조금은 아쉬운 핫딜이다. 그리고 연달아 핫딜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은 펄을 관리를 잘 해야 될 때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